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코인쉐어스 연구 책임자 제임스 버터필에 따르면 큰손 투자자들이 최근 1년 동안 꾸준히 XRP를 매집하고 있다고 밝혔고, SEC와의 최근 소송 결과가 리플랩스에 우호적으로 나오면서 기관들이 더 적극적으로 XRP를 포지션에 추가하고 있다. 몇 주를 제외하고 기관들은 거의 매주 XRP를 구매하고 있고 XRP에 매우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할 것 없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거의 메말라 있고 박스권에 갇힌 상태가 꽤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는 가운데 나온 평가라서 향후 가격 변동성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XRP가 transaction에 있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효율적이라는 사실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실제로 얼마나 효율적인지 보면 우선 on-chain 데이터를 바탕으로 XRP 블록체인에서 약 121만 건의 transaction을 실행하는 데 드는 비용이 1660달러, 한화로 220만 원 정도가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면 transaction 한 건당 1.8원이 줄었다는 이야기인데요. 같은 기간 이더리움은 약 97만 건의 transaction으로 약 365만 달러, 한화로 49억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transaction 한 건당 비용으로 계산을 해보면 13,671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거의 이더리움의 transaction 비용이 XRP보다 7,595배 더 높다는 건데 XRP 블록체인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약 51만 건의 transaction에 약 68만 달러, 한화로 약 9억 정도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transaction 한 건당 1,764원이고 XRP 블록체인과 비교하면 비트코인이 XRP에 비해서 약 980배 정도 비싼 걸로 확인이 됩니다. 사실 이건 한 건당 계산해서 비교했을 때지만 transaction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절대적인 금액 차이는 매우 커지기 때문에 기관이나 은행 등이 향후 어떠한 블록체인을 사용해야 할지 혹은 어떠한 블록체인을 벤치마킹해야 할지 볼 때 XRP가 우선순위로 고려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페이팔이 이더리움 프로젝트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이 매우 활성화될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지만 그 안에서도 이더리움 프로젝트에서 생성된 만큼 상당한 양의 가스비는 나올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는 분명 페이팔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고객에게 그 비용이 전가될 것이라는 비난도 있어요. 따라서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투명한 환경이 펼쳐질수록 그 자산의 효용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비용 경제적인 부분은 필수 불가결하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미디어는 transaction 비용 외에 강력한 기술, 합리적인 유통, 안전한 에스크로 결제 등이 XRP의 성장의 핵심 요소라고 말하고 있고, 결국에는 XRP 블록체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블록체인을 능가하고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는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의 경우에는 기관 그리고 업체들의 효용평가에 무게를 두는 smart contract 활성화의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smart contract가 활성화가 되면 얼마 전 리플의 CTO가 이야기한 전 세계의 디지털 자산으로서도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한 걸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룸버그 ETF 분석가에 따르면요, SEC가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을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 15일에 법원의 판결이 내려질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통상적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법원이 160일 이내에 판결을 내렸었다고 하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비록 15일이라는 날짜는 지났지만 그래도 소송에 대한 판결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될 수밖에 없다, 시간 문제다라는 의견들이 많은데요. 저의 생각은 그레이스케일에 대한 판결 이후에 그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좀 더 구체적일 것 같아요. 스텔라를 XRP의 경쟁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XRP로부터 시작된 코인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스텔라 재단이 머니그램의 지분 일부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스텔라는 머니그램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머니그램 액세스라는 암호화폐 주요한 제품을 개발하기도 했었는데, 머니그램과의 비즈니스 경험을 토대로 지분 일부를 인수해도 향후에 좋을 것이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머니그램은 리플이랑도 인연이 있는 회사인데 안타깝게도 리플이 소송 이슈에 휘말리게 되면서 머니그램과의 관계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텔라 재단의 머니그램 지분 인수가 리플에게는 좀 안타까운 소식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지만 나라 단위, 은행 단위 등 더 큰 그림에서의 파트너십 결탁에 집중하는 리플인 만큼 궁극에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에 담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